자, 저희 웹페이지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PC로도 접속을 할 수 있고 모바일로도 접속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MBTI 테스트 같은 사용자 재미를 위해서 공유를 권장하는 이런 사이트들은 특히나 모바일로 많이 공유되고 모바일로 많이 참여됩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웹사이트를 디자인할 때 PC에서 보이는 화면이랑 모바일에서 보이는 화면 모두를 고려하여서 디자인하여야 할 텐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PC에서는 PC에서 디자인한 UI를 보여주고 모바일에서는 모바일을 위한 UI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이런 방법을 적용하여서 만든 웹사이트를 반응형 웹사이트라고 합니다. 반응형 웹사이트를 온전히 CSS만으로 만드는 것 역시 가능하지만 너무 코드가 길어질 뿐더러 CSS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니즈가 생길 수 있는데, 아, 혹시 이것을 위해서 미리 만들어둔 사람이 없을까? 그리고 만들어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만든 코드를 사용하여서 내가 조금 쉽게 만들 수는 없을까? 네, 이런 니즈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게 바로 부트스트랩이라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자, getbootstrap.com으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Get Started를 누른 다음에 여기 CSS 부분에 CSS를 사용하고 싶으면은 헤드 영역에 이 CSS 파일을 import 해라 라고 나와 있죠. 카피 눌러준 다음 저희 사이트에도 헤드 영역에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부트스트랩에서 정의한 CSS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트스트랩에서 정의한 CSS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저희가 사용하고 싶은 것들을 검색을 하면 되는데요. 처음으로 heading을 검색을 해보면은 이렇게 h1 태그로 감싸서 heading을 넣어주거나 아니면은 p 태그로 감싸되 클래스 값에 h1을 주는 것으로 CSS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CSS를 적용할 때 클래스 이름에다가 혹은 클래스 ID 값에다가 CSS를 적용하죠. 부트스트랩 역시 클래스 이름에다가 CSS를 적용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트스트랩을 빌려 쓰는 저희의 입장에서는 클래스의 이름을 추가해 주는 것만으로 모든 CSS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저희 버튼을 바꿔볼게요. 버튼이라고 검색을 해주고요. 이런 예쁜 버튼들을 단순히 클래스 이름을 추가하는 것만으로 저희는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좀 예뻐 보이네요. Danger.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복사해서 저희가 만든 버튼에다가 붙여 넣어주고요. 이름을 시작하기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 저희 웹사이트에 오셔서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버튼이 예쁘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트스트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 제가 처음에 저희가 부트스트랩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모바일을 위한 UI와 PC를 위한 UI를 모두 제공해 줄 수 있는 반응형 웹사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부트스트랩에서 제공하는 그리드 시스템에 대해 알아야 됩니다. 이 부트스트랩에서 제공하는 그리드 시스템이란 이 웹페이지의 전체 UI를 12등분으로 나누어서 관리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것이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냐? 저희의 내용은 잠깐만 주석 처리를 하고요. 예제를 위해서 새로 고침 눌러주면은 이게 더 눈에 보기 편하겠네요. 이렇게요. 이 컨테이너 태그로 감싸진 div 태그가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div 태그는 col6라는 클래스 이름을 가지고 있고, 두 번째 div 태그는 col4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느냐. 제가 부트스트랩은 이 웹페이지를 12등분으로 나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은 이 col6는 그 12등분에서 항상 12분의 6의 공간을 차지를 하고, col4 같은 경우에는 12분의 4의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웹페이지의 내용을 이렇게 줄이거나 늘려도 항상 12분의 6과 12분의 4의 공간을 차지하도록 부트스트랩이 반응형으로 코딩을 설정해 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col6와 col4를 통해서 클래스 값을 준다면은 사용자가 PC에서 보든 모바일에서 보든 크기를 변경해 주면서 제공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부트스트랩에서의 놀라운 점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 그리드 시스템에서 보면은 X small부터 XXLarge까지 사용자의 해상도에 따라 선택되는 크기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이냐. 여기 col6에 col large 12, col medium 8, col small 2 이런 식으로 코딩을 바꾸면은, 자, 처음에 웹페이지가 최대로 열려있을 때는 large 해상도에 해당되기 때문에 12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웹페이지가 조금 줄어들면은 이렇게 medium 해상도인 12분의 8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줄어들면은 다시 small 해상도인 2에 해당되어서 크기가 자동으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small과 large와 medium 값을 잘 활용할 수 있다면은 사용자가 어떠한 해상도로 저희의 웹사이트에 들어오든 거기에 맞춤 디자인을 제공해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트스트랩을 이용하여서 저희의 웹페이지를 반응형으로 꾸며볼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은 잠깐 끊었다가 다음 시간에는 직접 저희의 웹페이지를 꾸며보도록 하죠.